오늘 저녁 식사는 동동이. 난 착하니까.
수원 없나? 후줄이 안 떨어져.
아, 좀 즐긴다.
신혼집이랑 어때?
비교도 안 돼.
별로야 여기?
그냥 들어간 재료, 이건 샌드위치야. 배 진짜 심각하다. 어떡하냐.
몸무게는 적어.
그게 건강에 더 안 좋은 거야. 귀칼 곧 하는 거 같던데? 이 집 하는 게 맞아?
응.
나는 순간 새로 하는 시즌이 맞나. 먹고 좀 쉬다가 가야지. 오빠 접시 가져와서 해. 좀 질라고 또. 맛있어졌다, 아까보다. 맛있어 보인다. 노릇노릇해졌어.
손으로 아까보다 나은 것 같아.
아까보다?
응.
아까보다 먹어봤어 이거?
딱 보면 알잖아. 몰라 그걸. 이렇게 대화가 안 되지?
된 방사능이 나온대. 환기라면 공기 중. 아니야, 싫어. <laughs>
안 내가래 접어.
싫어. <laughs> 이거 봐. 아니, 뺏어 먹으면 안 뺏어 먹는다고 거짓말하고 있어.
빨리. 가생.
근데 이렇게 작게 많이 안 팔아서. 굉장히 미용했어요. 신화 의자 됐어요. 귀여워. 오뉴뉴뉴 귀여워. 눈병 걸려서 진료도 보고 왔지? 요랬는데 노래 됐습니다.
귀엽잖아. 밤이 돼버렸다. 발도 했는데 안 보임. 들려볼 때?
응.
조심해, 넣어야 돼. 어이구 잘해. <gasps> 오메 잘해, 오메 잘해, 오메 잘해. 누구 새끼가 이렇게 잘해. 어이구 됐어, 됐어. 아우차다.
경희대 처음 와본다, 그치?
이건 왜 이렇게 닮았어? 너무 배고파. 그러거나 말거나 화 안 내는 것만으로도 화 안 내는 것만으로도 지금 양반이야.
풍경을 봐.
여기 앉아있는 애들 부럽다. 이렇게 아니야. 날 많이 찍어줘야지.
많이 찍었어.
나를 많이 찍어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 소린지 알아.
나도 못 쳤잖아. 여기 주차 그거 준비해야 돼.
화장실 갔다가 만나자.
화장실 들어가는
콘서트 어땠어? 이석훈이 진짜 멋있어.
식당도 좋아, 그지?
어.
센스 있어. 아니, 사실 아무것도
오래 걸리네 나오는데.
야, 입안에
그 집에서 이심 등록해야 된다. 까먹으면 안 된다. 떡볶이.
주말에는 학원 없어? 쉬어
맛있어.
맛있어? 이거 안 찍어 먹어?
하고 그 다음은
나?
이번 주 다음 주, 그 다음부터는
내가 그 회식하고 집까지 걸어갔잖아.
응.
대리님이랑.
네.
내가 같이 걸어가기 싫은 거 엄청 티났대.
막 매너 없이 하면 안 되지.
내가 지금 사회생활 몇 년째인데 당연한 소리 하고 있어.
너 매너 없잖아.
집에서 하는 건 같냐?
넌 사회생활 잘 못하잖아.
잘 하니까 붙어 있는 거죠.
사회생활은 내가 잘하지.
우리 둘 다 잘할 순 없는 거야. <laughs> 왜 항상 너랑 나랑 대결해야 돼? <laughs> 야, 우리 둘은 경쟁 구도야.
나는
우리 둘 다 H. <laughs> 둘 다 잘하는 걸로 해.
의견 보스타전 나오고 애기들이랑 애들랑.
흔들려서 찍을 수 없어.
야, 16kg 됐다. 이 동안 사람들이 뭐라 안 해.
뭘.
네, 다음으로 전갱이 무침 아지나베 준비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포케동이라고 해가지고 유면수덮밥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어땠어?
같이 먹으니까
잘 듣는 게 좋아.
내장.
아기 간.
밑에 있는 소스는 whole grain 머스타드로 만든 소스예요.
예.
위에 올라가 있는 거는 참나물 이파리를 한 장 넣어드렸어요. 뜨거우니까. 참동입니다.
네.
안에는 실파가 들어가 있어요.
네.
김치 속살 아까미입니다.
네.
다음은 아까미라고 해가지고 참치 속살 준비해드렸습니다. 간장에 한번 재워가지고 준비해드렸어요. 호타테 가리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원영 아빠의 중국. 찌찌찌찌찌.
무슨 내가 여기다 먹고 너가 거기다 먹는 거지?
아, 그니까.
<laughs>
이상하게. 진짜 무서워. 오줌 안 싼 거지? 쪼개서 볼까? 이리 와봐. 얘는 반겨주는 사람 안 좋아. 쟤는 누굴 반기는 걸까? <laughs> 오라고 오지도 않고. 아이고.
나를 반기는 거지.
아빠 왔어. 왔어? 반겨줄 거야? 어, 그랬어.
で嫌がんのはよ。里の者があそこへ連れて行かれたというのは確かなのだ。俺で行く。しかし、邪魔だって言ってんだよ。さっさと消えろ。
오, 뭐야? 거의 여기 딸려왔어.
시간이 벌써.
전등 찍어야지.
어디가? <laughs> 갑자기 어디가 불 끄니까 왜 저래? 설마 밥그릇까지 갔다 왔나? 진짜 패턴 아예 시간 감각을 잊었나 본데?
뭐.